정신과 전문의가 분석한 윤석열의 충격적인 정신 상태, 계엄이 불가피했고 합법적이었다고 주장한 윤석열 대통령을 두고 의학계 일각에서 정신감정이 필요할 만큼 위험한 상태로 보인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. 한 매체는 윤 대통령의 담화가 계엄 선포의 당위성만 강조하고 선관위 북한 해킹 의혹과 같은 음모론적 괴담까지 입에 올려 불신을 자초하는 무리수를 뒀다고 평가했다. 그리고 한 정신과 전문의는 윤 대통령을 자기애성 인격 유형으로 판단했다. 잘못을 지적받는 걸 못 견디는 성격에 대통령이란 막강한 권력까지 주어지면서 인격적 결함이 생겼다는 것이다. 이어 자기가 한 행동을 정당화시키는 정보만 계속 찾아낸다며 코너에 몰린 사람일수록 더 적을 만들고 증오할 대상을 자꾸 만들어낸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 담화문에서 기본적으로 자기 할 말 못할 말도 구분이 잘 안 되는 데다 변명만 늘어놓고 정상적인 판단이 쉽지가 않을 거다라고 우려를 표했다. 또 다른 정신과 전문의는 국민에 대한 공감 능력을 상실하고 현실을 왜곡해 자기 멋대로 판단하면서 대화조차 불가능한 상태가 망상이라며 그런 차원에서 정신감정을 받아야 하는 수준이라고 전했다.